주님은 유대인이셨습니다. 유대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도 정작 유대인들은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믿지만 주님은 안 믿습니다. 현재 세계 인구가 오십구억, 오십구억 명. 이천십오 년 현재입니다. 그 중에 신구교를 합친 기독교인은 이십일억 명입니다. 그 이십일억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입니다. 우리 같은 이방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주님이 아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들은 살인 강도였던 바라바보다도 주님을 더 싫어하고 더 미워했습니다. 차라리 살인 강도인 바라바를 석방시키고 풀어주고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악을 썼잖아요. 그때 빌라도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법정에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해 무죄하니 너희가 다 당하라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뭐라고 답했습니까? 그의 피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 우리가 다 당하마. 주 칠십 년에 이스라엘이 로마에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로부터 이천 년 동안 유대인들은 전 세계를 떠돌며 디아스포라로 살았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인구가 사백만이 좀 넘는데 히틀러에게는 육백만이 살해당했습니다. 여러분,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독일의 다카우, 어떤 곳입니까? 무시무시한 홀로코스트.
독일 사람들이 지금도 가장 감추고 싶어하는 치부, 유대인 강제 수용소가 있었던 곳 아닙니까? 아우슈비츠와 독일의 다카우. 우리 집 큰아이 예리가 다카우에서 출생을 했는데, 다카우 부인병원에서 출생을 했는데, 그 다카우에서는 십 년 동안 무려 이십만, 이십만이 살해당했습니다. 주로 가스실에 몰아넣고 독살을 시켰습니다. 그 시신을 처리하면서도 지방이 추, 추출되잖아요. 그 태웠으니까. 그걸로 비누를 만들어서 군 보급품으로 공급을 했습니다. 군납을 했습니다. 이빨을 뽑아, 금이빨을 뽑아서 금괴를 만들고. 유럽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정말 너무 싫어합니다. 뱀처럼 싫어합니다. 뱀과는 같이 잘 수 있지만 유대인들과는 같이 잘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징그러워합니다. 왜 그렇게 유대인들을 미워하고 증오했을까요? 믿거나 말거나 유대인들이 주님을 음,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히틀러도 자신의 자서전인 마인캄프, 나의 투쟁이라고 하는 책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들먹이면서 유대인들을 증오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유대인들이 이천 년 동안 그렇게 이 지구촌에 천덕꾸러기로 살며 온갖 저주와 박해를 다 당했던 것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며 빌라도를 압박하고 또 그의 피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 한 데 대한 혹독한 값비싼 대가였던 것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유대인들은 왜 그렇게 주님을 미워했습니까? 유럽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미워하고 증오한 이상으로 유대인들도 주님을 그렇게 미워하고 박해했는데 왜 그랬을까요?
메시아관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구원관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야말로 얼마나 오랜 세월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까? 음, 그러나 유대인들이 고대한 메시아, 유대인들이 기대한 구원은 죄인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의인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어떤 메시아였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구원은 어떤 구원이었습니까? 의인이 아니라 다 죄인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구하시기 위해 죄인들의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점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세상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이 어디 있습니까? 상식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죄인들은 벌하고 의인들은 구원하고 또 의인들에게 상을 줘야 맞잖아요. 그게 일반 상식이잖아요. 어떻게 죄인은 용서하고 구원하면서 의인은 정죄하고 고발합니까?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실제 그렇게 하셨습니다. 끝까지 죄인들만 상대하셨습니다. 창녀, 세리, 불치병 환자들, 가난한 사람들. 반면에 의인을 자처했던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제사장, 서기관, 음, 이런 사람들은 신랄하게 비판하시면서 너희야말로 회칠한 무덤이다. 너희들은 다 독사의 자식들이다. 세리들은 천국 가지만 너희는 못 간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 이 말씀 한마디에 유대인들이 다 나자빠진 겁니다. 의인을 위해서 와야지. 그래서 저건 가짜다. 저건 사입이다. 사기꾼이다. 그러니 십자가에 못 박으라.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 십자가 사건의 진정한 주범은 누굴까요? 그토록 주님을 미워했던 유대인들이었습니까? 유럽 사람들과 히틀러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맞습니까? 아니면 주님을 재판한 빌라도입니까? 빌라도가 주범입니까? 아니면 주님의 십자가형을 집행한 로마 군인입니까? 다 아닙니다. 다 틀렸습니다. 누굽니까? 주님 십자가 사건의 진정한 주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계획대로 당신의 각본대로 주님을 그렇게 십자가에 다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여기서 기약대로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예정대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각본대로 음, 주님을 그렇게 십자가에 달아 죽이셨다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철저한 계획이셨는지 정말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아니, 십자가에 지금 달려서 물과 피를 다 쏟았으니까 당연히 뭐 갈증이 얼마나 심하셨겠습니까? 그래서 목마르다가 아니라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내가 목마르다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각본대로. 왜냐하면 구약에 이런 예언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대본대로 내가 목마르다 하셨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십자가 사건은 이만큼 정밀하게 하나님의 사전 계획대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십시오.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보통 사람이 죽을 때 숨이 먼저 떨어집니까? 고개가 먼저 떨어집니까? 숨이 떨어지고 영혼이 떠나면 고개가 뚝 떨어지죠.
그런데 주님을 보십시오. 고개를 먼저 숙이고 나서 영혼이 떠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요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주 디테일한 부분인데 그냥 지나쳐 보시면 안 됩니다. 고개를 먼저 숙이고 나서 영혼이 떠납니다. 아무런 채비도 없이 불의의 죽음을 당하신 게 졸지의 죽음을 당하셨다기보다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철저하게 하나님의 각본대로 죽어주셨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준비됐습니다. 제 영혼을 데려가십시오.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졸지에 죽고 그냥 고개가 뚝 무방비로 떨어진 게 아니라, 자, 이제 저 준비됐습니다. 제 영혼 데려가십시오. 숨을 끊어주십시오. 그러셨다는 뜻이에요, 이게. 다 이루었다는 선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다 이루었다. 조금 전에 그 십자가상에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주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랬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버리셨습니까? 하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탄원했습니다. 그랬던 분이 이제 다 이루었다고 합니다. 십자가라는 게 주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님을 버리신 사건이라면 이제 다 끝났다거나 다 망했다거나 다 실패했다고 말씀하시는 게 맞잖아요. 그래야 앞뒤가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다 이루었다, 다 성취했다, 다 성공했다 그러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유사 이래 가장 비참하게, 가장 처참하게, 가장 끔찍하게 십자가에 달려 마지막 숨을 거두신 분이 그런 죽음에 어울리지 않게 다 이루었다, 다 성취했다, 다 성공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처참하게 버리셨습니까? 하며 하나님을 원망했던 분이 다 이루셨다고 했습니다. 당초 십자가 사건을 연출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각본을 다 이루었다는 뜻입니다. 인간 구속, 인간 구원의 프로젝트를 다 이루셨다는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다 이루었다는 십자가상의 주님의 이 발언은 참 장엄한 선언입니다. 십자가란 가룟 유다라는 제자의 배신 때문에 예기치 못한 그런 변수 때문에 막판에 실패로 끝난 사건이 아니라 완전하고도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을 관철한 인간 구원의 대서사시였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십자가가 대체 뭔데 그것으로 하나님의 인간 구원 프로젝트를 다 이루셨다는 겁니까? 사실 십자가를 이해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두고 하신 말씀인데 하늘의 천사들조차도 자세히 살펴보기를 원하는 바니라. 십자가라는 인간 구속의 방식이 너무나도 충격적이고 기상천외해서 하늘의 천사들조차도 신기해하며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주님이 그 끔찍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대체 뭘 다 이루었다고 그 선언을 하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고유한 품성인 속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됨의 절대적인 성질, 성품, 그걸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속성, 첫째가 뭐라고요? 공의 아닙니까? 절대적으로 공평하고 의로우신 품성. 그게 하나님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의. 공평하시고 의로우심. 그 공의라고 하는 속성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잖아요. 절대 거룩한 분이십니다. 또 최후의 재판관이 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본질상 죄를 절대 묵과하시거나 간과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셔서 그렇습니다.
반드시 죄에 대해 벌을 내리시고 또 선에 대해서는 응분의 상을 주셔야 합니다. 만약 그렇게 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당신 자신을 스스로 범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직을 내려놔야 합니다. 하나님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좋습니까? 성경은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운명적으로, 숙명적으로, 유전적으로 원죄를 쓰고 나잖아요. 우리는 다 아담의 후예인 한 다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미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깨끗하게 태어나서 죄를 범함으로 우리가 죄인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 나오는 순간부터 이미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불가항력적으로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인이고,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또 불가항력적으로 죄에 대한 무한한 친화력 때문에 죄를 지으며 삽니다. 원죄와 자범죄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누구나 백지장처럼 깨끗하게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불가항력적으로 우리는 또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면 누구도 죄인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이 원죄와 자범죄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인데 이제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법 앞에서 꼼짝없이 다 죽을 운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공의라고 하는 속성뿐만이 아니라 또 뭐가 있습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속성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사랑이라고 하는 속성 또한 공의라고 하는 속성만큼이나 절대적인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하나님의 성질입니다. 하나님의 구성 요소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원수를 갚지 말고 사랑하고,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고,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주고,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벗어주고, 왼뺨 치면 오른뺨 돌려대고, 절대 원수 갚지 말고 끝까지 사랑하라. 그게 불가사의한 하나님의 사랑. 무조건적인 아가페. 그게 하나님의 속성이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성품이잖아요. 그래서 요한 일서 일 장은 하나님을 정의할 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됩니까? 공의를 내세워서 모든 죄인들을 심판하자니 사랑의 저촉이 되고, 사랑을 내세워서 모든 사람들을 무조건 용서하자니 공의의 저촉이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딜레마입니다. 공의와 사랑이라고 하는 이질적인 두 속성 간의 첨예한 대립. 이걸 어떻게 조화해야 됩니까? 이걸 어떻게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습니까? 이걸 관철하면 저게 희생되고 저걸 관철하면 이게 훼손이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두 가지 속성을 반드시 성취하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공의와 사랑이라고 하는 속성뿐만 아니라 제삼의 속성이 또 있다고 했죠. 뭡니까? 지혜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은 지혜의 원천이십니다. 지혜 그 자체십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라는 게 구약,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라고 하는 지혜문학서의 대주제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여호와를 섬기는 게 지혜의 원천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제삼의 속성인 지혜에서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십자가라고 하는 해법이 착상이 된 거예요. 십자가는 대립되는 하나님의 두 속성인 공의와 사랑을 일거에 충족시킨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의 산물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야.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당신의 공의를 관철함으로 모든 인간의 죄를 심판하셨습니다. 동시에 사랑을 실현함으로 우리 모두를 용서하시고 완벽하게 구원해 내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절대 의인으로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유사일에 둘도 없는 죄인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천하의 모든 인간들의 죄와 허물을 홀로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흉악한 죄인으로 저주받아 죽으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정확한 고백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나님이 주님을 버리신 거예요. 저주하신 거예요. 왜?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주님의 양 어깨에 지우셨기 때문에. 그리고 십자가에서 주님을 심판하심으로, 응징하심으로 사실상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심판하신 겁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 그대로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세례 요한도 주님에 대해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희생양이다. 주님은 순전히 우리를 위한 공의의 제물로 희생되신 겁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랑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 한 분을 심판하심으로 우리 모두를 살리셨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분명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정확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수직 기둥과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수평 기둥이 서로 교차된 사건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기억하셔야 합니다. 종과 횡의 교차, 공의와 사랑의 교차가 바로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다 이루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도 다 이루시고 하나님의 사랑도 다 이루시고 하나님의 인간 구원 프로젝트를 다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가 착상하고 연출한 위대한 인간 구원의 드라마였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완벽하게 조화되고 관철되고 성취된 완전한 구속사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으로 다 이루셨다고 선언하신 겁니다. 이 때문에 바울은 자기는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겠노라고 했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겠노라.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전하지 않겠노라고 했습니다. 이게 어찌 사도 바울만의 고백이고 다짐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다 그런 고백, 그런 다짐으로 진정한 십자가의 증인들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